오! 아빠랑 한잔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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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주세요. 손으로 받아 먹어. 감사합니다. 어, 그래, 잘했어. <laughs> 야, 빨리. 아. 어우, 팔자 좋다, 그지? 이 위에? 야, 우리 보홀 가면 이런 데서 또 재밌게 놀 수 있어. 그지? 재밌잖아. 야, 재밌어. 가재도 산대. 민물새우가 있어요. 죽었네, 저건. 네. 어, 물고기. 오, 오, 물고기 빠빠. 어. 와, 아이, 좋아. 얘야. 와, 신나. 얘 신나? 오, 뭐야, 나무. 신나? 오! 어, 뭐야. 안녕! 안녕 해봐. 누구야? 안녕. 어, 야, 일로 와봐. 자꾸 어디가? 고양이 볼까? 오케이. 고양이 보러 갈까요? 어, 저거 보고, 이거 보고 해봐. 고양이 보러 갈까요? 어, 어, 해야지. 고양이 보러 갈까요? 어, 그래. 한번 만져볼까? 쓰담 쓰담 해볼까? 어, 한번 해볼까? 예, 한번 살짝 쓰담 쓰담. 어이구, 어이구, 해봐. 아이고, 야옹야, 고양이, 이거, 이거. 아. 우와, 고양이다, 고양이. 고양이, 조심하고, 고양이. 물 마실래? 야. 고양아. 이 고양이. 고양이. 우와, 고양이다. 안녕, 고양이, 안녕. 고양이, 안녕. 뭐가 있어? 뭔데, 뭔데? 저거야? 뭐? 저 사막이야? 이거 말한 거야? 어? 아빠 너무 더워, 근데 지금. 어? 그게 때문에 아빠가 너무 덥잖아, 그치? 그래, 아빠 봐봐. 이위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어우, 팔자 좋다, 그지? 이 위에? 이 위에 팔자 좋아? 팔자가 아주 좋아요. 어? 아이고, 떨어졌잖아. 왜 먹어? 개미, 개미, 개미. 개미, 개미. 개미, 개미, 개미. 위에, 개미, 개미. 이 위에. 개미, 개미, 개미.
<laughs> 웬열? 이게, 이게. 오, 이 위에. <laughs> 겨, 용감한데? 이게 용감한데? 오, 이 위에 개미. 용감했어. 웬일로? 이거 왔다. 아빠가 가져오자. 스프, 아메리카노 스프. 괜찮아. 충분해. 응, 먹어보자. 맛있어? 또 줘? 또 줘? 음, 껍데기는 아빠가 먹고, 회는 아빠가 이제 살만 먹게. 이거 뭐야? 빵? 이거, 이거. 스프 먹을래? 아, 해봐. 먹어봐. 그래, 이거 먹어봐. 아, 맛있어. 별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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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야? <laughs> 빵 또 넣어. 아. 음, 좋네, 얘야. 뒤에부터 닦고 바닥을 닦아야 되네. 음, 괜찮아. 또 줘? 빵! 네, 뭐 줘? 빵! 빵! 빵 줘? 마지막 하나 남았어. 야, 니가 먹어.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이거 주고 아빠. 주세요. 아이, 주세요. 손으로 받아 먹어. 감사합니다. 어, 그래, 잘했어. <laughs> 야, 빨리. 아. 아우, 만족해? 야, 열나나? 아니, 괜찮아. 이거 또 줘? 이거 안 먹잖아, 이거.
또 줘? 오, 맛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벌레 벌레 벌레. 이거 봐봐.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오, 아빠 맞네? 고맙습니다. 아유, 어디가? 네. 아빠 안 주나? 어디가? 야, 어디 갈 거면 깍깍 반납하고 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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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깎아 먹고. 뛰어. 바지 입자. 이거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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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삥, 야, 삥삥, 어? 삥삥, 삥삥, 따, 빠, 물, 네 해봐, 네. 응? 엄? 네. 아이, 뭐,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음, 물 마실까? 응, 기다려봐, 이거. 물, 물, 위에도 물. 어, 오케이, 알았어. 아빠랑 한잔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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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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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짠! 그리고 짠! 다시, 뭐? 아, 음. 자, 짠! 이제 짠 할까? 짠! 짠! 와. 아, 더워라. 저거 뭐야? 짜! 짜짜짜짜. 야, 빠빠. 빠. <laughs> 안녕.